저는 어제 아침에 LA에서 서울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비행기가 LA 공항을 이륙하자 조종사가 안내 방송을 했습니다. 승객 여러분, 이 비행기는 12시간 37분 후에 서울에 착륙할 예정입니다. 12시간 37분 만에 간다는 것입니다. 비행기를 좀 아시는 분이라면 비행기는 운행시간 중 99%의 시간 동안에는 정해진 궤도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아실 것입니다. 99%의 시간 동안에는 궤도에서 벗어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비행기가 다 99%의 시간 동안에는 궤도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종사들은 계속해서 비행기를 정상 궤도로 되돌아오도록 조종합니다. 바람이 비행기를 움직일 수도 있고 기류나 구름 때문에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99%의 시간 동안에는 정확한 궤도를 벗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 비행기가 언제 서울에 도착했는지를 아시겠습니까? 얼마나 걸렸을까요? 12시간 37분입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던 시간은 LA 공항을 이륙할 때 안내했던 도착 시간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대부분의 궤도를 벗어나 날아왔는데도 말입니다. 여러분이 미래에 대한 분명한 비전이 있고 완벽한 미래에 대해서 분명하게 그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도 90%는 궤도에서 벗어나 있을 것입니다. 실수도 하고 다양한 시도도 하고 여러 교훈을 배우고 일시적인 장애물도 만나고 어려움도 겪고 모든 경험을 통해 배우면서 궤도 밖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다시, 밖으로 다시, 안으로 왔다 갔다 하겠지만 딱 적당한 시기에 목표를 달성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목표의 공항에 여러분이 처음 생각했던 대로 여러분이 방향만 분명히 알고 있다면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대한항공을 타고 이륙했다고 가정합시다. 조종사의 안내 방송입니다. 대한항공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 비행기의 목적지가 어딘지 모릅니다. 따라서 한동안 여기저기 날다가 어디 괜찮은 데가 있나 살펴보겠습니다. 라고 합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로 이렇게 살아갑니다. 자기 마음의 비행기를 조종하는데, 그리고 정확하게만 가면 전 세계 어디든 갈 수 있는데 목적지를 모르기 때문에 쳇바퀴만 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를 만난 후에 5년 후 다시 만났는데 그 사람의 인생이 똑같은 상태였던 적이 있습니까? 여전히 같은 문제로 고민하고 여전히 가난하고 여전히 직장생활 문제고 5년이 지났는데도 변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쳇바퀴만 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행기가 계속 원만 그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 연료가 떨어지겠죠. 그러면 추락하고 맙니다. 비행기는 저속 비행을 할 수 없는 것을 아시나요? 제트 비행기는 최소 시속 250km를 유지해야 착륙할 수 있습니다. 속력이 그 밑으로 떨어지면 공중에서 돌멩이가 떨어지듯이 추락하고 맙니다. 직선으로 추락하는 것입니다. 비행기를 타면 다음과 같이 안내합니다. 승객 여러분, 구명조끼는 좌석 밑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비상수상 착륙 상황이 발생하면 비상구로 가셔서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이렇게 후 불어서 바람을 넣으십시오. 들어보셨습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이 절대 발생하지는 않죠. 이런 안내 경고는 50년 전, 100년 전 작은 비행기, 즉 프로펠러 비행기가 있던 시절에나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비행기가 수상 착륙을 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제트기는 수상 착륙을 하지 않습니다. 요즘 비행기는 추락을 만약에 하게 되면 병이 호텔 꼭대기에서 주차장 콘크리트 바닥으로 떨어지는 식으로 추락하게 됩니다. 철석하고 떨어집니다. 어쨌든 사람들은 대부분 쳇바퀴를 돌다가 연료가 떨어지거나 인생이 끝납니다. 그래서 추락하는 것이죠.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목적지만 분명히 알고 있으면, 어느 정도의 지능만 있으면, 천재의 지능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똑바로 분명한 방향대로 화살이 날아가는 것처럼 목표를 향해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먼저 미래의 지향성을 가지시고요. 완벽한 미래를 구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불가능해. 너무 어리지 않니? 너무 늙지 않았니? 라는 다른 사람들의 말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부정적인 사람들의 이야기는 듣지 마세요. 스스로 다른 사람이 해냈다면 나도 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고요. 주변을 둘러보고 그 일을 해낸 사람들을 찾아가서 조언을 구하십시오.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조언을 해줍니다. 항상 어떻게 하라고 말해줍니다.
다른 성공한 사람들이 한 대로만 하면 얼마 안 가서 그 사람들이 거둔 성공적인 결과를 똑같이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간단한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암웨이의 사업은 적어도 5년을 할 생각이 없다면 아예 시작하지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업이건 숙달되려면 5년은 걸린다고 했습니다. 수년에 걸친 연구 결과에 기반한 사실입니다. 판매 사원이 되기로 결정한다면 판매 비즈니스를 마스터하는데 5년이 걸립니다. 변호사가 되기로 결정한다고 해도 졸업 후에 5년은 지나야 성공을 거두기 시작할 것입니다. 의사가 되기로 한 사람도 의대 수련 후에 5년은 일을 해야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5년은 할 생각이 없다면 아예 시작하지 마십시오. 예, 핵심은 미래지향성을 길러서 항상 미래에 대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문제가 있다면 그래? 그럼 해결 방법은 뭐지? 라고 하시고요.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십시오. 누가 실수를 하더라도 아, 이번에는 실수했지만 앞으로 다음번에는 이렇게 달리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십시오. 미래를 생각하면 뇌의 스위치는 올라가고 여러분은 더 행복하고 긍정적이고 더 많은 에너지와 창의성을 갖게 되면서 최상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사에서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주로 과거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발생합니다. 과거사에 대해 걱정하고 과거사를 두고 화가 나 있습니다. 과거에 대해 비판적이고 과거 이야기만 계속합니다. 그렇게 되지 마십시오. 미래를 생각하십시오.